매일 주님과 함께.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칠 절 말씀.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, 눈이 있어도 눈을 감으면 볼 수 없고 귀가 있어도 귀를 막으면 들을 수 없다. 그리고 눈을 떴어도 시력이 너무 약하면 제대로 보지 못하고 귀를 막지 않아도 청력이 너무 약하면 소리를 제대로 들을 수 없다. 제대로 보고 제대로 들어야 바른 길로 갈 수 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의 말씀을 바르게 듣고 깨달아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신다. 언제라도 받아주시겠다고. 주여, 내 눈을 열어주소서. 주여, 내 귀를 열어주소서. 하나님, 보고 듣고 깨달은 바를 삶으로 살아내게 하소서. 아멘.